안녕하십니까. 아침부터 매미 소리가 엄청나게 맴맴맴맴 노래를 합니다. 우리 절에는 옥잠이 올해 유난히 많이 폈습니다. 참 예쁘지요. 보라색이 신비롭게도 도라지꽃 같이도 생겼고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매미 소리 잠깐 들으시면서 마음을 고요히 하시고 숨 쉬고 있는 코끝에 정신을 집중하셔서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고 고요하게 코로 크게 호흡을 한번 들이쉬셨다가 길고 가늘게 하고 내쉬고 또 호흡을 코로 크게 들이쉬시고 길고 가늘게 하고 나가시면서 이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. 근심 걱정도 내려놓고 오늘 해야 할 일들도 잠시 내려놓고 고요하게 매미 소리와 이 자연의 꽃 향기가 내 코끝에 온 것처럼 고요하게 호흡이 들어올 때도 이 마음 안에 관세음보살, 호흡을 내쉴 때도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오늘도 건강한 생각으로 고요하게 행복하십시오.